선생님, 저 항공과 면접 때문에 다리가 붙어야 되는데 휜다리여가지고 다리가 안 붙어요. 회원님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휜다리 교정 전문이거든요. 따라 들어오세요. 제가 실제로 수업 때 많이 쓰는 운동 방법이고요. 휜다리가 고민이시라면 이 동작을 꼭 해보세요. 뒤꿈치를 붙이신 상태에서 앞발을 살짝 벌려주실 거예요. 무릎이 정면이 아니라 발끝과 같은 방향을 볼 수 있게 벌려주실 거고요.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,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뒤꿈치, 엄지발 아래, 새끼발가락 아래에 삼각형 모양이 바닥에 붙어 있을 수 있게 주의를 해주실 거고요. 코로 마시고 하면서 힘을 위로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. 이렇게 버티는 자세를 하루에 일 분씩 딱 열 번만 해보세요. 형님, 면접 꼭 합격하고 오세요. 화이팅!